좋아요와 구독, <laughs> 좋아요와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야스오는 이겨야지. 푸제 아니지? 어, 나 쉴드 찍었어. 조졌네.
주인을 기다리는
요즘에 일 렙 쉴드 찍을 일이 많아서 아무 생각 없이 쉴드 찍어버렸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아, 이 렙 이런 딜교 당해주면 진짜 안 되는데. 아, 이게 Q 찍어서 라인을 밀어서 이 렙을 먼저 찍어야 되는데 내가 일 렙에 Q 찍은, E 찍은 게 너무 실수했다.
실수에서 배우는
일단 갱을 안 당한다는 마인드로 하자, 오늘은. 점수 좀 올리려면.
오랫동안
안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알고 있는데. 다 알고 있어. 그냥 그 시간 낭비하지고 미드 가.
희생당하는
어.
역사는 오랫동안
이거 라인 한번 쭉 밀어야 되거든? 아, 죽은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아, 씨, 개 쫄았네. 아, 죽은 줄 알았다. 아, 이거 죽었으면 진짜 좆될 뻔했다. 이거 야스오는 무조건 라인 당겨서 들고 해야 되는데 라인 밀어놔가지고 아, 조질 뻔했네. 나이스. 아, 안 죽어서 다행이다. 뭐야 얘. 나이스잖아.
이제 필요
오케이, 야스오도 풀 뺐다. 야스오 이번 라인 존나 빨리 밀고 집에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못 밀게 해서 다행이다.
어떻게 나아가야
당겨서 다 먹어야지.
너무 많이
집 한번 갔다 오는 거 좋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집 가서 핑와 하나 사와야 될 것 같다.
실수했어.
라인 일 웨이브 정도 버리더라도 일 킬 땄으니까 좋아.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씨에스는 한 개 이기고 있고 렙차는 좀 날 수도 있어. 으, 경험치 한 마리만.
일상을 기다리지.
야스오 또 집 갔나? 왜? 형? 이러면 렙차는 비슷하겠구만. 얘는 집 갔다 왔는데 왜 또 집 갔대?
과거에
이러면 라인 놓친 거 비슷해지잖아. 야스오 야스오 구 분 삼십 초 정도 노플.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도 호흡 지렸다. Good good. 야스오 노텔이지? 카직스 죽어있고. 이러면 야, 너 왜 여기 있어 이 개새끼야! 풀 있니? 없지? 오케이. 와! 깜부싹 놀랬잖아 이 새끼야 씨. 어우. 어, 왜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야 형이?
예전에
다음부터 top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
아씨, 오십 원 때문에 백 원 손해보기 싫은데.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이제 라인 당길 거야. 야스오 참교육 하려면. 라인은 밀릴 거란 말이죠. 이 정도 여기서 프리징 하면은 라인, 야스오 족밥이야. 야스오는 라인 관리가 되게 중요해. 라인을 밀면은 미니언 탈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힘들어지는데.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
네, 운영자님! 패드립 바로 블랙 때려주세요. 강퇴하시면 제가 블랙으로 갈게요. 패드립 치고 채팅 그지같이 치는 새끼들 그냥 관리 좀 부탁드릴게요. 다 블랙 해서 쳐내, 이씨. 다 쳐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탕질 다 쳐내, 이씨. 운영자가 매니저냐고요? 아니요. 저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 라인도 여기 있으면 좀 애매한데.
난
수령! 너플. 블랙을 가리겨버리는 새끼. 아우, 씨발. 야스오 no spell.
전장은 피로 물들었어.
mid가 로밍을 잘 다니긴 하는데.
과거의 짐들을 오랫동안
Give it to me, oh baby, give it to me. Give it to me, oh baby, give it to me. 나도 다시는 탑에 얼씬도 하지 말라.
어떻게 나아가야지?
응? 알겠어. <laughs>
오랫동안 방랑했지.
혼자니? 얼씬도 하지 말라. 야스오 십사 분 삼십 초까지 노플이거든? 궁 있을 때 플래시도 있으니까 그냥 솔킬 한번 따버려야겠다. 어허허, 아주 맛있게 생긴 야스오구만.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비제이 들항암제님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아이, 방금 킬 달라 했는데.
예고 솔킬.
간다!
난 너무
트리플 킬! 아, 씨, 탑에, 탑에 궁 쏠라 했는데, 씨. 각이 너무 좋네. 아, 예고! 열 개 감사합니다.
피로 물들었어.
<laughs> 얼씬도 하지 말라. 혼자니? 응, 싱글이야. 야스오, 진실의 방으로.
저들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토끼 하는 이유는 있냐고요? 토끼 하는 이유는 적팀 이제 왔을 때 빨리 토끼를 하고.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비제이 들항암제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아, 항암제 형님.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laughs> 항암제 형님.
깔깔깔 부장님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아, 왠지 이 판도 질 것 같은 이유는 뭐지? 뭔가 게임을 이렇게 순탄하지 못한 것 같냐? 이 정도면 순탄한 편인가? 순탄한 편이네. 아, 나 제압킬, 제압킬을 줘서 그래. 하지만 뭐다? 야소 초기하다! 빰빠빰빠빰빰빠빰빠빰빰 픽팍. 삼백 원 개닭. 야소 풀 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Wow, double kill.
어떻게 나아가
어? 너무나 맛있게 생긴 친구군요. 지금!
누구야?
하! 삼백 원! 이런 뭐다? 아, 바로 빠져야 된다. 왜냐? 씨발 라이즈 top으로 오는 것 같아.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라이즈가 안 보인다. 졸았니?
그래, 돈이
내 아니다. 우리 아가 시키지도 아닌지 안 건다. 응 거죠? 아. 착, 착. 소리에게 돈! 나한테 삼백 원! 나에게 돈!
오랫동안 만나겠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혼자니? 돌진도 하지 말라. 소환사역 고개. 혼자야. 넘어지나 여기? 안 넘어지네. 안돼! 오! 더블 킬. 아, 저걸? 나이스. 이제 풀 썼나? 풀 썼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깔끔스한 캐리다. 아주 좋았다.
모두가
<laughs> 가드 올리고 bounce bounce bounce.
노력은
학살. 쏴 피하고 소리에게 더.
과거의 짓들.
음. 나 꿀탱탱 지금 사천 원 들고 있다. 자, 갖고 와. 아프다 이건. 사천삼백 원 개꿀.
난 영웅까지 바라는 건 아니야.
가자! 야스오 공짜 먹으러 가자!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일 연승. 지금부터 모든 걸 연승한다. 한 판 한 판 소중히 좋은 팀원 부탁드립니다. 라이엇분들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명예. 명예를 주는구만, 친구들이. 가장 명예로운 소환사가 되었구만. 음, 딜량 아주 스무스하게 뚫고 나가려고 하는구만. 꺼져. 아주 좋아. 십칠 점. 어, 나쁘지 않아. 맨날 십육, 십오 점, 십육 점씩 줬는데 십칠 점. 나이스. 아니, 듀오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솔랭이도 좋아.